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의 울림을 전하는 바이블 메세지랩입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는 날이면 괜히 마음이 차분해지기도 하고 때로는 조금 가라앉기도 하죠. 빗방울이 유리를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잠시 세상의 소음과 멀어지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그런 비 오는 날이 찾아오곤 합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의 비, 막막한 미래에 대한 불안의 비, 관계 속에서 내리는 상처의 비. 그런 날이면 우리는 그저 창가에 웅크리고 앉아 이 비가 빨리 그치기만을 바라게 되죠. 모든 것이 멈춘 것만 같고 한 걸음도 내딛기 어려운 그런 날들. 오늘 바이블 메세지랩은 그런 비 오는 날의 한가운데 서 있는 당신에게 성경이 건네는 작은 위로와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전도서 열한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혹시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너무 많은 생각에 잠겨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시간을 보낸 적 없으신가요? 실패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게 과연 의미 있는 일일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들이 먹구름처럼 마음을 뒤덮어 우리의 발걸음을 무겁게 붙잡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풍세를 살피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들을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방향을 살피고 하늘의 구름만 바라보는 농부는 결국 아무것도 심지 못하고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라는 비바람이 불어올까봐 불확실함이라는 먹구름이 가득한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우리는 결국 삶의 밭에 아무런 씨앗도 뿌리지 못한 채 그저 시간이 흘러가기만을 바라보게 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우리가 왜 구름만 바라보며 멈춰서서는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아주 신비롭고 아름다운 비유로 설명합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바람이 어디서 시작되어 어디로 향하는지 그 모든 길을 알지 못합니다. 어머니의 태 안에서 작은 생명의 뼈대가 어떻게 신비롭게 자라나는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물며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우리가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인생의 폭풍우라고 여기는 그 시간이 실은 메마른 우리의 마음밭을 촉촉하게 적시는 하나님의 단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눈에는 그저 실패와 절망의 먹구름처럼 보이는 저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놀라운 역사를 준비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비가 결국 땅을 적셔 새로운 생명을 피워낼 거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당신, 지금 어떤 비를 맞고 있나요? 그 비가 너무 차갑고 세차게 느껴지나요? 괜찮습니다. 그 비를 피하려고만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비 오는 날에도 씨를 뿌리는 사람이 되라고 부드럽게 용기를 줍니다. 어쩌면 우리가 할 일은 날씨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젖은 땅에 조용히 씨앗 하나를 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미래가 너무 불안하고 막막하다면 그 불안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대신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내는 씨앗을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관계의 어려움에 마음이 아프다면 미움과 원망 대신 작은 용서를 건네는 사랑의 씨앗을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마음이 너무 메마르고 공허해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다면 그저 주님의 이름을 한번 나지막이 불러보는 작은 믿음의 씨앗을 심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씨앗에 언제 햇볕을 비추고 어떻게 싹을 틔우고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실지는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니까요. 비 오는 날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구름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당신의 삶에 작은 믿음의 씨앗을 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이블 메세지 랩이 당신의 그 걸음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예고 없이 비가 내릴 때 우리는 자주 두려움에 휩싸여 주저앉곤 합니다. 짙은 구름만 바라보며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 비가 그치기만을 기다리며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계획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두려움의 구름 너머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비가 오는 궂은 날에도 믿음의 씨앗을 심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놀라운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